예, 앞에 바라봐 주시고, 네, 약간 좌측부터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 시선 좌측 주시고, 네, 가운데 부탁드리고요. 네, 살짝 오른쪽도 한번 봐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시선은 약간 좌측부터 왼쪽부터 살짝 진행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봐주시고, 예, 오른쪽도 봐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잠시 아래에서 대기해 주시고, 예, 시선 약간 좌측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예, 가운데 봐주시고요. 예, 우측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무대 아래에서 또 대기해 주시고요. 다음으로는 임상진 기자 역을 맡은 손석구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네, 시선은 좌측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살짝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중심으로 해서 예, 서주시고, 예, 시선 좌측부터 보겠습니다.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십시오. 예, 가운데 한번 다시 볼까요? 네, 네 분, 예, 시선 또 좌측 먼저 맞추겠습니다. 좌측부터 봐주시고요. 네, 가운데 봐주십시오. 네, 오른쪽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가운데 보시고 조금 더 편한 포즈 한번 마지막으로 가운데 할까요? 예. <laughs> 네, 가운데 봐주시고. 네.